이거 캐리하면 추천 절차시거든 얘들아. 바로 가자 진짜. 제발.
오케이, 풀 쓸게요, 그냥.
아 진짜 형님 절차.
아, 캐리한다면서.
그냥 대구 특유의 억양이 입사 동기랑 같다고요. 아 그래요? 그렇구만. 두드려 패. 두드려 패. 어야 진아 이름 좆됐다 임마.
끌어들임, 끌어들임!
나 씨발 뭐냐고 얘들아. 몇 킬 하는 거야 이 씨발. 와!
야, 죽여, 야, 죽여!
Penta 씨발 펜타킬 도전 펜타킬 와! 얘들아 뭐야 씨발 뭐야 뭐야 잠깐만 레전드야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인베에서 펜타 처음이 뭐야.
운탕아, 이게 우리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와 유하 유하.
이게 나라고. 이게 나라고.
야 잠깐만. 야야 유튜브 각이다 얘들아. 좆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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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
운탕아, 이게 나야.
<laughs> 뭐야. 와 탈리아 뭐냐고. 와 야 개싸.
마스터에 끌어들였잖아, 바로.
와 이거 진짜 지렸다 얘들아. 와.
캐리 못하면 레전드다.
유튜브까지 바로 나왔다 얘들아. 와 됐다. 아 캐리 못하면 나 진짜 개쓰레기. 야 6분 투표는 개빠른 거지. 6분 투표요.
<clears throat>
이거는 이제 그냥 이거는 첫 그 6분 불러주세요. 불러 미드한테 필요 없습니다. 이제 존나 셉니다.
갔던 가자, 이거.
가는 중. 어! 야야 나이스. 와 잠깐만 놀래라 씨발. 좆될 뻔했네.
아니, 그걸 넘기면 어떡해.
와. 아니 야 벽으로 왜 넘어가지냐.
<laughs>
아 벽에 쿵 박힐 줄 알았는데. 아니 이거 뭐 왜 넘어가지는 거야 벽이. 내가 이거 처음 알았네 이거는. <laughs> 이 새끼 피가 왜 이래 이거.
저런.
야 이 새끼 씨발 피 존나 많이 깎이는 거 실화냐.
<laughs>
썰에 쳐라 얘들아. 너네 절대 못 이긴다 이건. 이거 게임이 <laughs> 아 이거 야, 이거 무조건 15 썰에 나오겠는데? 빵이야 이 새끼야. 어?
어?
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어? 아니, 펜타킬 먹고?
오케이 나이스 게이득 이거. 빅토르 궁 뺐어요. 오! 씨발 놀래라. 빅토르 궁 뺐다 이거. 이러면 살짝 게임 재밌어지지. 좋다. 괜찮아 이거 지금까지.
나이스! 뭔가 운탕님 잘생겨진 것 같다. 머리 자르셨나. 아, 형님! 드디어 처음으로. 와. 아니, 내 머리가 너무 이상하대, 사람들이. 에? 근데 만약에 진짜 그래도 이런 대가리 하는 아들 낳고 싶으면은 누르지 마세요. 이름 누르겠지? 써요, 제 방송에. 야, 뭐 하는데 이거? 잠깐만. 어? 야, 이거 치면 더 레전드 유튜브 가긴 해, 이 게임.
<laughs> 이 게임.
어.
<laughs>
아니, 이거 무슨 일이고? 어, 야. 저거 저렇게 봐.
아니!
아이, 나이스 게이드. 잡으면 돼, 이제 잡으면 돼, 이제 잡으면 돼. 오케이, 좋았다. 느낌 너무 좋았어요, 이거. 마무리 하시고, 이거는. 따라갈게요. 너무 좋아, 지금까지.
<clears throat> 잘만하지 않나? 나이스. 뭐야, 존나 세.
밟잖아.
<laughs>
일부러 이제 궁은 그냥 갖다 버려, 얘들아. 나 궁 필요 없어. 궁 안 쓸게요. 야, 이거 먹으세요, 타고골드. 초심 때는 그냥 진짜 그냥 바로 눌렀어요, 방종을. 뜨면은. 아, 뭐야, 판정.
뭔 소리세요? 백눈 뜨고 눌렀구만.
그렇지, 살짝 눈치 이렇게 보면서. 이렇게 하다가 이제 한번 싹 누르고 도망갔었지.
<laughs>
그게 바로 한 2달 전이죠. 천천히, 천천히. 똑밥이잖아. 얘 뭐하냐. <laughs>
살려줘.
말파야. 이 돌다가리 새끼야. 아, 이거 없네, 까비.
너무 유리하네 재미가 없대, 시청자분이.
아, 그런가요? 어, 야.
어? 어?
어어?
어, 이거? 어?
와우! 안 믿었는데 좀 잘하네.
가고 있어, 나 가고 있어.
어, 잠깐만, 이러면 좆됐다. 이러 큰일 났는데? 아, 탈리야, 저 되나, 저거 마스터이?
아, 게임 졌는데, 운탕아?
앉았어. 괜찮아, 이제. 제대로 할게요.
자, 이거 무슨 일이고, 이거?
와우! 아니, 이거 완전 미친놈처럼 뛰어오는데?
에이, 이거 뭐, 이거.
이거 또라이인가, 이 새끼?
이거 무슨 일이고, 이거? <laughs>
<laughs> 다 같이 뛰자, 동네 한 바퀴. 이거 뭔데 여기 뛰어가는 거야, 이 새끼. 아, 나 존나 웃긴 놈이네.
야, 텔 탔나 뒤에?
얘 이거 안 되냐? 나이스. 아, 나이스. 마이 녹였으면 아무도 없지 않나 얘들? 얘들 마이 없으면 없잖아. 저럴 리가 없지 딜이. 마이 5초에 형 이거 빼야 돼요 밀고.
궁 바뀌었다 이거. 진아, 진아, 궁 바뀌었다고 진아.
빼면 돼. 그냥 이거 빼면 이득이야. 마스터 입고 풀 뺐어요 형님. 이거 존나 크다 이거. 빼면 돼, 빼면 돼, 아니 될라나 형님? 아 이거
실력이지.
아 나이스 나이스! 끝까지 가자. 아 안경제비 진짜 족같은 년아. 아 베인은 씨발 13대에서 첫 꼬라박았는데 존나 세네. 아 이거 유튜브 올리면 얘들 나 욕 개처먹을 것 같은데. 펜타킬 처먹고 뭐하냐 병신 같은 놈아. 니가 조금만 잘했어도 벌써 한 15분 썰에 나왔다. 이 얘기 무조건 나오면서 시작하면서 욕을 존나 먹을 것 같은데?
마스터 궁 없어, 마스터 궁 없어. 말파이트도 궁 없어, 말파이트도 궁 없어.
많이 녹였어, 많이 녹였어.
야, 여기 세 명을 베인한테 아무것도 안 하네요.
아니 왜 베인한테 나 내가 진짜 말파랑 방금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놨는데. 아니 이러면은 이거 맞아 이거?
근데 내가 궁 다 빼놔가지고 이거 할만하잖아.
와, 진짜 세네? 아니 장로 먹어서 가는 중, 진짜 가는 중.
가자, 운타 가자. 어?
마스터 바로 처형 당해. 처형시켜 처형. 나이스. 아 따가. 아우 씨발 존나 따가운데. 어우.
게임 이겼어.
아니 근데 이거 장로가 진짜 개사기다 진짜. 이거 인정? 야야야 나 살아야 돼. 장로 버프. 어 너무 살아 너무 살아 너무 살아. Nice! Very very easy.
운타가 좀 실망이다. 펜타킬 먹고 그렇게 하는 거.
그냥 볼게요.